복식.
만약에 제가 백을 쓰고 있으면은 이거 어느 공까지 제가 쳐야 될지 모르는 것 같아요.
그냥 다 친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
마음가짐은 내가 어떤 공이든 다 쳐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차피 내가 헛스윙을 해도 뒤에 파트너가 준비하고 있으면 되니까 달 수 있는 공은 웬만하면 다 쳐요.
아,
그래야 늘어요. 이쪽에 서보세요. 발리 두 개 하고 포치 하나. 두 개 치고 가운데에서 들어가면서 빵. 백발리 두 개 치고 들어가면서 빵. 다시 제자리에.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그치, 준비. 하나, 빵, 그치, 저기서 준비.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그치. 하나, 빵. 아, 근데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앞으로?
그쵸? 그 라인 따라서 갔어요. 대각선으로 들어왔다가 다시 뒤로 가고.
아, 오케이.
포칭은 무조건 그냥 네트 앞에 붙어야 돼요.
아, 아,
잘못 맞아도 넘어갈 수 있게끔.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그치. 하나, 땅, 오케이. 그렇지. 준비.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땅, 준비. 아까 여기서 이게 나오면 돼요. 다리가. 뒤로 차는 연습 아까 했잖아요.
네,
얘는 그대로 있어도 돼요.
네.
몸이 더 들어가 봐요.
몸이.
오른발을 뒤로 차보세요. 치고 나서 칠 때 딱 오른발로 뒤로 차보세요. 하나, 땅, 그렇지. 그 상태로 나가볼게요. 하나, 둘, 그렇지. 하나, 셋, 그렇지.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그렇지. 그게 지금 포치에서 마지막 발에 땅 실리면 돼. 그렇지. 자, 준비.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땅, 그렇지. 준비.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빵, 오케이. 준비. 하나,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자, 들어오면서 빵, 그렇지. 준비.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그렇지. 들어오면서 빵, 오케이. 근데 백이 스텝이 조금 약한데?
그러니까.
백만 다시 나가볼게요.
네.
제자리에서 하고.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빵. 얘가 나오네. 그냥 땅 끊어서 쳐야 되는데 순간적인 힘으로 그냥 여기서 딱 끊어서 한번 쳐보세요.
아,
나가는 것만 해볼게요. 나가는 것만. 들어가면서 땅! 아예 지금도 진짜 옆으로 갔어요. 내 터치한다 생각하고 과감하게 들어가요. 아, 땅! 그렇지. 준비. 자, 더 들어와요. 더. 네트까지 다. 그렇지. 괜찮아요. 지금처럼 들어와야 돼. 자, 들어가요. 땅! 오케이. Good. 들어가서 땅!
아, 또 이러네, 씨.
그래서 원래 포치는 치기 쉬운 곳이 가는 방향대로 치는 거예요.
네. 아, 네.
지금 일로 갔잖아요. 그럼 공도 절로 치는 게 편해. 지금 이거 억지로 꺾으려고 하니까 치기 힘든 건데 그냥 단식 라인 보고 치면 돼요.
아, 아, 오케이.
그냥 들어가면서 일로 그냥 들어가면 되는데 이걸 꺾으면서 가니까 더 힘들어요.
아, 네.
저쪽으로 가면서 단식 라인 보고 그렇지, good.
아,
준비. 자, 둘. 단식 라인 보고 그렇지.
아,
그러니까 가는 방향대로 쳐야 돼요. 그리고 어차피 여기는 후위가 있잖아요.
아,
전이 여기 있잖아요. 포치 나갔는데 왜 후위한테 쳐요?
여기로 치면 얘가 쳐도 찍어주면은 뜰 거란 말이에요.
아,
쳐도 찬스가 오고 못 치면 끊는 건데 왜 굳이 어려운 데다가 꺾어서 치려고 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전이 발밑 보고, 아, 들어가면서 땅, 그렇지. 준비. 들어오면서 앞으로 땅, 그렇지. 전이 발밑으로 치면 되는데 열로 두 개 쳐보세요.
아,
그렇지. 어차피 여기 후위가 다칠 거예요.
아,
진짜 기가 막히게 손목 꺾어가지고 짧게 앵글로 여기 치지 않는 이상 기다리고 있으면은 지금 포치 나갔으니까 대열이 흐트러졌잖아요.
아,
얘는 가만히 나한테 오네? 근데 얘 저기가 있는데 뒤에 있는데 안 왔어. 저기다 치면 그냥 끝나버리는데 포치는 내가 끝내기 위해서 나가는 거잖아요. 여기다 두면 우리가 끝나요. 찍어주면서 발밑으로. 그렇지. 발밑으로 쳐야 돼. 자, 전이 발밑으로. 그렇지. 길게 칠 이유가 없어요. 발리의 약점이 발밑이잖아요. 단식이었으면 길게 쳐도 되는데 복싱 연습하려고 하면은 여기서 짧게 밑으로 쳐야 받아쳐도 찬스가 오고 받기도 힘들고.
음, 아,
자, 들어오면서 그렇지.
아,
이렇게 들어가야죠. 자, 셋. 땅, 오케이. 그렇지. 지금처럼 전이 발밑 보고 발리 발밑. 그렇지. 자, 둘. 그렇지. Good. 몸으로 들고 가서 그렇지.
아, 그냥 앞 전진한다고 생각해요.
네. 전진해서 쳐야 돼. 옆으로 가면 갈수록 공이 각도가 많이 나오잖아요. 점점 멀어지면서 네트에 많이 걸려요. 내가 그 각을 잘라 들어가야 돼.
아,
잘라 들어가면서 갖다 대도 넘어갈 만큼 가야 되는데 옆으로 가면 내가 스윙을 해야 돼.
아.